자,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자, 유한양행이 지금 시간을 보면은 7시 59분에 좀 긴급 속보가 떠가지고 지금 방송을 켰습니다. 자, 단일 공급 체결이라는 뉴스고요. 자, 이게 어떤 거냐면은 HIV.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HIV가 뭐냐면은 우리 이제 에이즈라고 들어보셨죠? 예. 에이즈. 자, 에이즈의 후천성 면역결핍증. 그러니까 이제 HIV에 걸리면은 보통 한 10년에서 15년 뒤에 에이즈로 이제 발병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에이즈가 걸려서 이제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그런 건데, 어쨌든 에이즈 전 단계다. 그래서 면역력이 약화되는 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HIV 나오니까 이게 뭐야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래서 무려 지금 1070억이나 되는 금액에 계약을 했고요. 자, 매출 대비해서는 약 6%, 오늘 아마 또 급등 출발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지금 시간이 8시 33분 되겠습니다. 우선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유한양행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볼게요. 자, 보면 그냥 여기서 칠게요. 지금 편집자분이 안 계신데 일단은 좀 이제 긴박한 소식이니까 그대로 치겠습니다. 그래서 길리어드사의 이제 API라 그래서 원재료를 공급하는 거고요. HVI 원재료 API라고 돼 있죠. 보통 이제 우리가 기존에 CDMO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CDMO가 뭐냐면은 쉽게 얘기해서 우리나라로 치면 위탁생산. 그래서 이게 왜 의미가 크냐, 1,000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의미가 크냐면, 최근에 그 바이오 생물보안법, 미국의 생물보안법 통과된 거 있죠? 뉴스 아마 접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지금 기존에 이제 중국이 많이 그 수주를 했어요. 이것도 그냥 말씀드리면은 혹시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자, 이 생물보안법이 통과가 되면서 기존에는 대부분의 그 위탁생산, 그러니까 미국은 제조가 원가가 비싸니까 안 되죠. 그래서 원래는 중국에 거의 줬어요. 이거를 한 80% 정도. 근데 이제 생물보안법이라고, 아이씨, 너네 우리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거고, 이게 그 어떻게 보면은 이걸 이제 가져가면은 유전자 정보라든지 이런 생명 정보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못하게 법으로 이번에 제정을 했거든요, 하원에서. 그러면은 결국은 한국 업체, 지금 현재는 대장주가 어디냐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다음에 ST팜, 그 다음에 바이넥스, 요 세 개인데 요 세 개는 실제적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지금 뭐가 들어간 거예요? 유한양행이 들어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PI는 주로 원래는 에스티팜에서 주로 했었는데 유한양행이 새로 들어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지금 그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금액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는 앞으로 이제 매출이 늘어날 그런 upside가 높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장안의 화제죠. FDA 승인받은 국내 최초로 항암 치료 중에 FDA 승인받은 렉라자인데, 이게 이제 경쟁사인 이제 타그리소보다 2배 이상 효과가 좋은 걸로 지금 정평이 나 있어가지고 매출 기대가 크죠. 근데 렉라자가 좀 추가적으로 뇌로 간 암세포도 잡을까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 <clears throat> 암이 걸리게 되면은 그냥 그 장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전이가 돼요. 전이가. 그래서 이게 골수로도 전이가 되고요. 뇌로도 전이가 되고 뭐 뼈로도 전이가 되고 뭐 오만 군데 다 전이가 되거든요. 그게 무서운 건데 뇌까지 정양이 되면은 전이가 되면은 뇌종양이 또 걸릴 수 있는, 또 치매까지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또 지금 사태가 일어날 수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렉라자가 지금 임상실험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리브리반트하고 병용치료, 그러니까 같이 쓰는 거예요. 단독 치료가 있고 단독요법, 병용요법이 있는데 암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전이, 그 변이가 자주 일어나기 때문에 보통 개발을 해도 2, 3년 지나면은 뭐예요? 변이가 돼요. 내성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병행요법이 유행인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타그리소보다 효과가 좋은데, 자 보시면 생존율이 타그리소가 18%인데 이제 렉라자하고 같이 하면은 38%다. 그래서 뇌종양 같은 경우도 생존율이 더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 최초에 우리 이제 <clears throat> FDA 승인받았던 SK 바이오팜의 이제 약물명 이제 엑스코프리라고 있거든요. 그것도 3년 만에 매출 1조 찍었거든요. 매출 1조를. 그래서 렉라자도 암 같은 경우는 더 이제 시장 규모가 크잖아요. 이제 엑스코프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간질 뇌전증이라고 하는데 이제 간질 치료제니까 아무래도 이걸 이제 뭐라고 하냐면 조금 어려운 얘기로, 조금 어려운 얘기 <laughs> 계속 죄송한데 이제 희귀의약품이라고 하고 희귀질병. 이 암 같은 경우는 시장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거기다 뇌종양까지 하면 이게 시장 규모가 암은 뭐 300조가 넘어가니까 암은 시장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지금 매출 1위인 키트루다 같은 경우가 단일 판매로 연 지금 매출이 40조잖아요. 그 정도로 이제 블록버스터다. 그래서 이제 유한양행이 지금보다도 최소한 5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있는 건데 그 관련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는 지금 좀 읽어볼까요? 렉라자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는 가운데 비소폐암의 경우 암이 뇌로 전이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죠. 전이가 많이 된다. 특히 렉라자를 타깃으로 한 EGFR 같은 경우에 돌연변이 폐암 환자는 일반 폐암보다 전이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제 그 렉라자 같은 경우가 지금에 있는 사용 범위보다 더 넓게 범용성 있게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API, 쉽게 얘기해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위탁 생산 할 때 이제 원재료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그 아까 공시의 원재료, 요게 이제 진출을 했다. 그러면은 드디어 이제 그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뭐예요? CDMO 시장 위탁 생산에 진출을 했으니까 이제는 진짜 주가가 보수적으로 봐도 5배 올라가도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10배까지는 조금 이제 시간이 걸릴지언정. 그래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내용을 제가 이제 사실 기존에 이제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유일한 박사님이 이제 창업을 하시고, 저도 이제 어깨 아프고 그럴 때 안티프라민이라고 연고 많이 바르고 있는데, 기존의 제약은 사실 굉장히 가격이 좀 나가는데 이건 거의 마진이 없어요. 거의 뭐 무슨 기부천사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했는데 요번에 굉장히 큰 이슈가 있다. 벌써 milestone도 받았죠. 800억. milestone은 뭐냐면 이제 단계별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약 기존의 파이프라인하고 지금 신약 개발하는 게 엄청 많거든요. 지금 이제 한 3, 4개 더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방송에서 하게 되면 1시간 이상 해야 되니까 그 부분들 잠깐 안내를 드릴 건데, 제가 자료를 좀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대외비로 지금 이제 저희 구독자 분들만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진행 중인 파이프라인 일정하고 렉라자 매출 예상, 요게 이제 중요한데 제가 뽑아봤고요. 2030년까지 뽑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25년부터 2026년, 7년 매출과 영업이익 예상, 요게 이제 중요하죠. 그래서 그거 보시고 좀 매수를, 나는 매도를 좀 길게 가져갈 거냐 아니냐 판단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매수매도 전략 이렇게 해서 010 4881 6582로 유한이라고. 자, 안 보시니까 땡길게요. 자, 010 4881 6582 저 개인 번호고요. 자, 유한이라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준비한 자료를 보내드리니까, 예, 한 번도 빠짐없이, 특히 직장인분들은 매수매도 전략 잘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트 보여드리면은 아침에 또 이제 1% 상승 출발하네요. 그죠? 예. 아, 또 나왔네요. 뉴스가 뭐 좋은 뉴스 계속 나오니까 이것도 이제 볼게요. 자, 방금 나온 뉴스인데 <clears throat> 유한양행이 얀센 4세대 표적항암제 공동연구 추가 개발 필요성 감소, 렉라자 후속 약물 개발 지속 이란 소리고, 유한양행이 이제 상피세포 성장 인자 수용체 변이 표적항암제 4세대 타이로신 키나제 억제제. 이게 뭐냐면은 표적항암제가 뭐냐면 이제 2세대인데 사실은 이제 1세대가 이제 화학 치료제고요. 우리 이제 옛날에 뭐 머리 빠진다, 발톱 빠진다 이런 얘기 있었죠. 지금은 그게 아니고 이제 2세대 표적항암제. 이제 암세포가 이렇게 있으면은 패트리어트 미사일처럼 이제 딱 가서 타겟하는 뭐 이제 주로 이제 유명한 거는 ADC라고 하는 항체가 있고, 이게 이제 예를 들면 표적항암제 우리나라 하는 거는 HLB.
그 다음에 이제 알테오젠, 그 다음에 레고캠바이오, 에이벨 바이오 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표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3세대 표적 항암제 레이저티닙과 존슨앤존슨 이중 항암제 아비반타맙 병용치료를 <clears throat> 받은 환자에게서 EGFR 2차 저항성 변이 발생률이 현저히 감소하면서 4세대 EGFR TKI 추가 필요성, 그러니까 개발 필요성이 줄어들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이제 4세대까지는 굳이 안 해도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유한양행 관계자는 이건 저도 들었는데 지금 3, 4개를 더 개발 중이라고 해요. 렉라자 후속을. 그래서 이게 이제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승인이 나면은 지금 가격보다 10배까지도 간다고 합니다. 진짜로 100만 원까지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는 거죠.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지금 어쨌든 신고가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가져가시면 된다. 뭐 단타를 치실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니고 우량주기 때문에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21선 타고 올라가는 모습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일부러 두껍게 좀 해놨는데 차트를 보실 때 너무 막 복잡하게 보실 필요는 없고요. 간략하게 우리가 21선을 타고 올라가면은 완전 정배열이라고 해서 지금 대량 거래가 계속 들여와서 나가기 때문에 단기를 보시는 분들은 손절 라인을 12만 3천 원 라인 잡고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이제 수익 본 만큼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12만 3천 원에 1, 20% 매도하셔도 상관은 없고, 지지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전고점이 15만 원 돌파하는 모습이 나올 수가 있겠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1차 목표가를 5배인 60만 원 보고 2차 목표가 120만 원 보는데, 일단 그거는 기간이 좀 길죠. 1차 목표가는 1년 안에, 2차 목표가는 3년 안인데 이제 중장기 투자 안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이걸 또 준비했어요. 저희가 10월 이벤트 준비했는데, 자, 일단은 저희가 이제 해외여행 이벤트로 좀 준비를 했어요. 추석부터 준비를 했고 일주일 됐고, 어떤 종목이냐면은 결국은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돈을 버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유한양행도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했다가 바닥에서 잡으셔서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똑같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2년 동안 매집을 해서 대시대 초입 구간이다. 그래서 미리 사두면 굉장히 좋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올해 대규모 실적 개선이 예상이 됩니다. 이제 몇천 프로 이상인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말씀드리겠고 자료에. 그리고 금감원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는 거거든요. 시총이 지금 1,000억대니까 굉장히 지금 낮아요. 그래서 올해 저희가 봤을 때는 11월까지 한 달 반 안에 6배 갈 수 있는 종목으로 저희가 이제 분석을 해봤고요. 현재 90% 매집이 있어서 마감은 9월 30일. 200분이 차거나 9월 30일 되면 그냥 마감하겠습니다. 지금 한 150분 됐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유한양행 후속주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큰 금액 잡으시지 마시고 뭐 1, 200 정도만 잡으셔서 이걸로 저는 5배 버셔서 해외 가시면 좋겠다. 그래서 차트 보면은 유한양행의 상승 초입이죠. 자, 바닥에서 대량거래 터지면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지금 전환되는 초창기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추석 때부터 이걸 말씀드렸는데 지금 3,000원 후반기 때까지 왔어요. 벌써 한 20% 올랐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목표가를 얼마로 보고 있냐면 2만 원 보기 때문에 아직도 싸다. 그래서 4,000원 이하기 때문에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참여 방법은 자, 010-4881-6582로 6배라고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매수가 자료하고 보너스로 텔레그램 초대 드리니까 많은 참여하셔가지고 꼭 가져가시고, 그리고 저도 이제 여행을 좋아하는데 좀 연말에는 11월에 지금 이제 어쨌든 간에 조정이 좀 있을 예정이에요. 11월 대선 끝나면 그것도 좀 잠깐 말씀드리면은 왜 제가 이제 여행 사진을 첨부했냐면 텔레그램에 올려드렸는데 대선 앞두고 돈 푸는 미국의 이건 너무 티가 나기 때문에, 자, 지금 재무부에서 얼마 풀었냐면은 지금 하반기에 250조 풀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경기가 안 좋은데 어거지로 경기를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단기적으로. 자, 이거 보여드리면은 저는 이제 거짓말 안 하니까. 자, 보시면은 이제 카드가 지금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고의 연체율이 10%면은 우리나라 같으면 지금 카드 한 5개 망했는데, 이걸 지금 연준이 지금 금리 인상을 한 거를 재무부에서 선거 때문에 올려놨기 때문에 11월 5일 선거가 끝나면 주가가 조정을 크게 안 받아도 한 20, 30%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스닥 기준 20, 30%니까 국내도 한 10에서 20% 조정 받을 수 있겠죠. 크게 아니더라도. 그러면 개별주가 30에서 40% 조정. 그럼 우리가 이제 수익이 났을 때 일부 종목을 매도해서 여행도 좀 갈 수 있고 좀 편하게 연말을 보낼 수 있도록 준비하는 기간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전문가들이 아무도 얘기 안 하고, 저는 이제 객관적인 근거, 또 골드만삭스의 또 제 지인들이 있기 때문에 다 이런 정보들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무조건 우리가 종목을 잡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수익이 났을 때, 6배 수익이 났을 때 매도를 하고 좀 쉬는 것도 투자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 그런 이제 의미에서 이건 이제 인도네시아 발리예요. 제가 이제 발리를 워낙 좋아하고 여러 번 갔는데 자연 환경이 너무 좋고, 그래서 뭐 캄보디아나 라오스 같은 경우도 요즘에 너무 쌉니다. 한국 사람도 없고. 그래서 저희랑 어쨌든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도 계시고요. 처음 보시는 게 또 뭐냐 하시고 계셔가지고 계좌 인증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주식의 신입니다. 제가 캡처해서 보여드렸더니 동영상으로 인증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제 계좌 맞고 전체 계좌 번호 인증했습니다.
자, 빚도 있고 뭐 스마트폰도 했으니까 뭐 말할 필요가 없죠. 개인 계좌고 계좌번호 전부 다 오픈했고 기간 딱 3일 동안 900만 원 벌었어요. 그냥 단기로만. 그래서 저희랑 함께 하시면은 정말로 큰 수익 볼 수 있고 무료잖아요. 무료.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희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 누르셔가지고 꼭 참여하시기 바라고, 마지막으로 010-4881-6582 6배 보내주시면 저희랑 같이 큰 수익 보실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